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우입니다. 이번에 제가 발매한 앨범은 My Classics라는 앨범이에요. 팝 클래식 앨범이고요. 그 이전에 넬라 판타지아 곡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아, 클래식도 이렇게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조금 더 클래식을 가깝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기존에 있는 팝곡, 우리가 좀 들어봄직한 그런 곡들을 모아서 제가 클래식으로 조금 해석을 해서 넣어봤습니다. 딱 한 곡이 신곡이고요. 그리고 노르웨이 민요, 그리고 들었을 법한 클래식 곡, 그다음에 브로큰 보, 그 리메이크 곡, 뭐 이렇게 해가지고 5곡으로 꾸며져 있어요. 총. 결국은 넬라 판타지아도 <laughs> 들어있어요. 넬라 판타지아는 음반이 나오기 일주일 전에 녹음을 했어요. 안 넣으려다가 그래도 선우하면 넬라 판타지아인데 다시 한번 불러보자 하고 다시 녹음을 했거든요. 지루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클래식 앨범이지만 조금 더 다양해지려고 노력을 했어요. 비슷비슷하지만 다른 느낌? 네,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좀 편안해지고 싶다 싶을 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돌풍이라 하기엔 너무 미풍이고요. <laughs> 사실 클래식 앨범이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클래식 가수도 많지 않고요. 특히 그 팝페라라고 하는 장르에서 남자 가수는 많지만 여자 가수는 극히 드물어요. 그리고 특히 저같이 조금 더 대중적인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대중적인 사람이 팝 클래식 앨범을 냈다니까 관심을 우선 가져주신 것 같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실은 이렇게 아이돌 음악이 많이 나오는 가운데서도 제가 이렇게 조금이나마 활동을 하고 관심을 가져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닌 다른 사람 그댄 괜찮나요?
제가 앨범을 녹음할 때 영어 버전도 녹음하고 그다음에 한글 버전을 녹음을 했어요. 근데 영어 버전을 먼저 녹음을 했는데 썩 별로더라고요. <laughs> 리메이크 앨범이다 보니까 원곡을 부른 가수가 라라 파비앙이라는 벨기에 가수예요. 근데 그 가수가 부른 곡을 듣고 이제 제가 이제 따왔는데 확실히 원곡보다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안 되겠다. 역시 한국 사람은 한국어로 불러야지 하면서 가사를 이렇게 맡겨보자 했는데 솔직히 처음에 이렇게 맡겼었어요. 가사를. 작사를 부탁을 했었는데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접 한번 써볼까 싶어서 직접 작사를 했어요. 본래 내용의 영어 가사를 토대로 제 경험도 넣고, 그리고 이별의 아픔, 그동안에 차였던 경험 이런 걸 <laughs> 쏙쏙 중간에 집어넣어서 그렇게 제가 작사를 했습니다. 저에게 클래식이란 조금 더 여러분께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라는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아요. <laughs> 네, 클래식이라고 해서 어렵지 않고요. 조금 더 편안하게, 제가 CD를 줄 때 항상 하는 말이 그냥 쉬고 싶을 때 들으세요. 편안하게 잠 올 때쯤 들으면 잠이 더 잘 와요. 이러면서 <laughs> CD를 이렇게 주곤 했거든요. 조금 더 안정되게 음악을 듣고 싶다 싶을 때는 클래식이 최고예요. <laughs> 네. 앞으로 계획은요. 조금 더 여러분께 클래식으로 가까이 다가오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무대에 더 많이 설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해요. 방송도 방송이지만 무대 위에서 여러분께 조금 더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고자 노력하려고 합니다.
잊어볼게요. 나.